아, 그러니까 요약하면은 싹 다 컷, 싹 다 컷 십만 원?
두, 내 사랑 두나.
골고루 한 번씩 죽이면은 싹 다 컷 십만 원. 우리 구름이님 미션 받았습니다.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출사표를 던진다!
싹 다 컷 미션에는 루시만한 게 없지. 루시를 킬 잘하거든 진짜. 아, 맵도 좋다. 안개 맵. 싹 다 컷이 제노예요? 그냥 한 번씩 죽이는 거예요? 그냥 한 번씩 죽이는 거예요. 제노는 좀 어렵죠? 제노는 진짜 한 달에 한 번, 이 주에 한 번, 일주일에 한 번 나올 것만 할까 제노인데. 하겠습니다. 아, 로엘님 계시네. 로엘님도 미션을 위해서 죽어주셔야겠습니다. 로엘님.
난 모든 사람의 돈을 원해.
어, 두 번은 너무 빡센데?
돈을 쫓아버리면 어떡해?
한 번 하고 그러면은 타겟을 지정해주세요. 걔네를 한 번 더 잡겠습니다. 어떠십니까?
Give me your, give me your, give me your attention, baby.
어, 이걸 왜 못 봐줘?
Surprise, motherfucker.
뭐 두 개 하실지 세 개 하실지는 본인 선택에 맡기겠습니다. 네 명은 에바고 세 명까지. 가게핀데?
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.
레오, 다무, 아이작이요? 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싹 다 컷에다가 레오, 다무, 아이작 추가로 한 번씩 더 잡으면 되죠.
음, 가볼까?
저의 실수입니다.
아, 너무 빨리 가는데? 아, 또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
지루해? 다들 어디 갔어?
배달당한다, 씨.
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.
아이, trooper 이렇게 빨리 잡아. 어렵죠? 한 번씩 더 잡는 거.
어디 감히?
먹었다. 레오 먹었다. 일단 레오 일 킬.
경거방동하면 안 돼.
일단 레오 일 킬. 오.
여기, 여기, 여기 보입니까? 여기 보입니까?
레오 다무 컷.
나름 호적수였어.
내가 널 살려줬을
일단 레오 다무 컷이에요, 여러분들.
이런 건 부담스럽.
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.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. 시작.
아, 딜이
여기 보입니까?
안돼.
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.
여기 보입니까? 여기 보입니까? 여기 보입니까?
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.
아, 궁이 안 돌았네. 쉴드 없나 보다.
경거방동하면 안 돼.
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.
어! 아, 저 아이작 한 대. 다무도 컷? 아, 다무 아까 죽였지?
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.
아씨, 아이작.
저의 실수입니다.
이러시면 곤란합니다. 이러시면 곤란합니다.
어!
오, 좋습니다.
다시 태어난.
저의 실수입니다. 성의를 표하고
레오 두 번이죠? 레오 두 번, 레오 두 번은 깼고.
여기 보입니까?
아이작 돈다.
여기 보입니까?
시작해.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.
여기 보입니까?
아이작! 아이작! 아, 아이작이.
여기 보입니까? 보입니까?
엘리셔! 어, 다 한 대로 안 죽냐? 아, 이럴 때 왜 이렇게 반올림픽이 끼고 싶지?
여기 보입니까? 여기 보입니까?
먹었나요?
여기 보입니까? 자,
아, 따 미션 어렵다잉.
시작입니다.
뭐야?
내 마지막 숨.
이러시면 곤란합니다.
너냐?
아, 따 미션 어, 미션 너무 어려운데?
엘, 어,
경거방동하면 안 돼.
아이작도 컷? 미셸 아이작 컷?
이제 물어뜯어볼까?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 힘을 보태주십시오. 깔끔하게 처리하세요. 힘을
레오 두 번 잡았지? 레온 두 번 잡았고. 아유, 어렵다. 다모 잡았고,
여기 보입니까?
미셸 잡았고.
뭐야, 비단이야?
아, 미셸을 두 번 잡는 거였어?
이런 건 부담스럽.
아, 엘리셔가, 엘리셔만 남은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나 엘리셔 못 잡은 거 같은데?
이러시면 곤란합니다. 여기 보입니까?
시작.
이런 건 부담스럽.
엘리셔 컷! 엘리셔 컷!
음, 음.
엘리셔까지 컷! 엘리셔 컷! 아!
이런 건 부담스럽.
엘리셔까지 컷! 엘리셔까지 컷! 성공이야 그럼? 아, 또 못 잡았네. 빼야겠다.
걸란맛?
이리 와. 내가 가서 살려드릴게.
아이작 한 번 남았어요?
뭐야, 비단이야?
아니, 나도 이거 <laughs> 나도 이거 잘 모르겠다. 어떻게 되고, 돼가고 있는 건지. 미셸 남았다고요? 어, 일단 미션 주신 분 말을 듣는 게 맞겠죠?
방어는 기본 소양입니다.
미셸 하나 남았대요.
너 그만 밑장빼기냐? 뭐야?
미셸 두 번씩이었나봐.
지루해?
제노 하면 두 배라고?
이런 건 부담스럽지.
아이작! 아이작! 깼다! 깼잖아 이거 맞잖아. 여러분들 저 피씨방입니다. 피씨방이라는 장소를 생각해서 아주 저에게 엄청난 리액션이었어요.
자, 사냥 시작입니다.
아.